안녕하세요. 피티가입니다. 어, 제가 회전근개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을 알려드렸었고, 오늘은 제가 알려드릴 운동에 대해, 운동하실 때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릴 운동은 회전근개 수술 후의 재활보다는 회전근개 근육을 먼저 운동을 해서 회전근개 수술까지 안 가게, 그러니까 예방 차원에서 알려드리는 운동이니 통증이 있으신 분은 먼저 통증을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운동을 해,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어, 이상 피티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작은 원근 운동을 보여드릴게요. 작은 원근 운동. 자, 왼쪽으로만 계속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서 동작을 하실 건데, 크게, 작게, 작은 동작으로 하면 다른 근육이고요. 자, 크게 옆으로, 옆으로 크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여덟. 자, 뒤로 보여드릴게요. 뒤로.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운동했을 때 겨드랑이 밑에 쪽에 이렇게 이곳 제가 잡은, 잡은 손으로 잡은 이 근육, 여기에 자극이 오시면 볼록볼록 여기 움직이는 여기에 자극이 오시면 작은 원근 운동을 하신 겁니다. 이상 작은 원근 운동이었습니다.